안녕하세요. 매월 핫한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는 여행나라입니다. 오늘은 가을 단풍 명소들이 특히 많고 인근에는 특색 있는 여행지도 많은 천안, 아산 가볼만한 곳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아산 곡교천 은행나무길입니다. 충남 아산시 염치읍 송곡리 백십이 다시 사백삼십 제일 다목적 광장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주차와 입장료는 모두 무료입니다. 곡교천은 가을이면 해마다 코스모스와 백일홍이 만발하여 은행나무길의 황금빛 장관과 더불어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최근 강가 도로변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선정되었죠. 곡교천 은행단풍은 원래 다른 곳에 비해 조금 늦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올해 곡교천 단풍은 십일월 칠일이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노랗게 물들어가며 십일월 십일 정도가 절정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곡교천을 따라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펼쳐진 코스모스 군락지는 은행 단풍을 보러 온 많은 여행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곡교천 은행나무길을 따라 계속적으로 이어져 있어 보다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군락지 가운데로는 탐방로가 나 있어 밭고랑을 따라 천천히 걸어보면 그야말로 천상의 꽃길이 따로 없죠. 끝없이 펼쳐진 은행나무길도 보이고 시원하게 불어오는 가을바람에 기분도 절로 좋아집니다. 바로 옆에는 황화코스모스 군락지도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노란 황화코스모스도 예쁘게 피어나 있어 사진 찍기도 좋고 은행 단풍길을 따라 걸어보면 너무 좋죠. 연분홍과 빨강 그리고 간혹 노란 백일홍도 보입니다. 빼곡하게 식재된 백일홍 군락지도 은행나무길에서 몇 계단을 내려오면 바로 만날 수 있어 은행 단풍 나들이객들의 볼거리를 한층 풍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이 지나면서부터 노랗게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며 십일월 구일과 십일의 절정을 이룰 곡교천 은행나무길 단풍 너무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아산의 현충사입니다. 충남 아산시 염치읍 현충사길 백이십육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주차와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현충사를 가을에 여행하면 좋은 이유는 현충산의 단풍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현충사는 수령 몇백 년이 넘는 다양한 종류의 기품 있는 소나무와 단풍나무가 식재되어 있어 많은 가을 단풍 나들이객들이 찾는 단풍 명소입니다. 현충사는 언제 와도 좋을 만큼 흔하게 볼 수 없는 우수한 품종의 나무들로 꾸며져 있어 산책하고 둘러보기 너무 멋진 곳입니다. 구름다리 위에서 보는 풍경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순신이 실제로 살았던 고택 바로 옆에는 수령이 오백칠십 년이 넘는 두 그루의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거대해 보이지만 나무 둘레가 사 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보호수로 지정된 이 두 그루의 은행나무도 단풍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바로 앞에는 대표적인 가을 과일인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고요. 나무 옆에 있는 사람이나 뒤편의 이순신 고택과 비교할 때도 이 은행나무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가늠할 수 있을 만큼 이제부터 은행나무 하면 현충사의 은행나무가 생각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책로 곳곳을 다니다 보면 부분적으로는 절정에 이른 단풍나무도 볼 수 있고요. 예쁜 단풍나무 앞에서 멋진 사진도 남겨보세요. 거대한 은행나무에 비견될 만한 소나무과의 반송도 만만치 않은 자태를 뽐내고 있죠. 소나무와 비슷하나 줄기 밑에서부터 여러 갈래로 갈라져서 부채꼴 모양을 하고 있는 아름다운 반송입니다. 십일월 칠일 이후부터 십일 즈음에 방문하신다면 멋진 현충사의 단풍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아산과는 이십여 분 거리에 있는 충남 천안의 독립기념관입니다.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독립기념관로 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입장료는 무료이며 승용차 기준 종일 이천 원의 주차료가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을 이 가을에 소개해드린다면 그 이유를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독립기념관 내에는 멋진 단풍나무 숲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차장을 나서면 단풍나무 숲길 안내 표지판을 여기저기서 만날 수 있습니다. 노란 선을 따라 계속 가면 되는데요. 거의 절정에 이른 은행 단풍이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길게 가로수로 심겨진 은행나무 단풍 너무 아름답네요. 여기가 독립기념관 은행단풍길임을 잘 알 수 있는 인증샷 찍기 좋은 포토스팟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단풍나무 숲길 입구를 만나게 됩니다. 입구에는 메인 포토존이 있습니다. 인증사진은 필수이겠죠? 오른쪽으로는 노란 황금빛 은행 단풍이 화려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로 가운데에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셨는데 실제로 차가 다니는 도로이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왼쪽으로 난 길이 바로 독립기념관이 자랑하는 단풍나무 숲길입니다. 지금부터 단풍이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십일월 십일 즈음에는 단풍이 울긋불긋 최고의 절정에 이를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사시사철 산책로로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많은 나들이객들이 찾는 곳이죠. 올해는 이상기온 현상으로 조금 늦어지고 있다고는 합니다만 비가 오거나 일교차가 심해지고 나면 금방 화려한 색으로 갈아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예쁘게 물든 곳도 있고요. 이 빼곡한 단풍나무 숲이 전체적으로 물들면 얼마나 화려한 모습일지 기대만발입니다.
이 단풍나무 숲길도 현충사와 마찬가지로 십일월 칠일 이후면 충분히 볼만할 정도로 물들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단풍 명소 중 빼놓을 수 없는 독립기념관 단풍나무 숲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충남 아산 지중해 마을입니다. 충남 아산시 탕정면 탕정면로 팔 번길 오십오 다시 칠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입장료는 무료이며 주차는 인근 안전한 곳에 주차하셔야 합니다. 지중해 마을에 들어서면 이국적인 유럽풍의 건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산토리니, 파르테논, 프로방스라는 지중해 연안 건축 양식의 주택을 벤치마킹하고 그 건물들 사이 골목길을 꾸며서 오늘날 여행 명소로 특화되었습니다. 이국적인 느낌은 물론 마치 지중해의 어느 마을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만큼 온통 하얀 건물들과 이색적인 가게들은 너무도 인상적입니다. 보다 색다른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충남 아산의 외암마을입니다. 충남 아산시 송악면 강당로 이십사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주차는 무료이며 어른 기준 이천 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 관광 백선의 이름을 올리며 여행 명소로 자리 잡은 곳이죠. 외암민속마을은 주민들이 실제 생활하며 거주하는 곳인데요. 소나무 숲과 장승 그리고 초가집과 전통한옥, 돌담들이 어우러져 우리 한국의 역사를 그대로 간직한 수백 년 세월의 깊이를 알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외암민속마을을 일컬어 살아있는 민속박물관이라고 했지요. 실제로 거주하는 가옥도 있고 민박을 할 수 있는 가옥도 있으며 들어가서 둘러보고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가옥들도 있습니다. 색다르고 다양한 문화 공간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양한 체험을 통해 우리 문화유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여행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